흉요근막 마사지가 끝났으면은 이제 척추 기립근 따라서 합니다. 여기도 분절해줘도 되는데, 여러분이 알아서 하십시오. 왜냐하면은 여기만큼 이제 부하가 이렇게 많이 걸리는 편은 아니기 때문에 마디마디 분절을 하지 않아도 되고요. 늑골하고 척추하고 또 이 관절 부위가 굉장히 탄탄해요, 여기가. 그래서 불필요하게 압을 주면은 이 시술자가 너무 또 힘들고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마음속의 상상으로 척추 기립근을 따라서 하는데 약간 정도만 무브먼트를 줘서 척추가 움직일 수 있게 정도만 하고요. 나머지는 이제 이렇게 승모근, 광배근 쪽으로 이제 지나가면 되겠습니다. 먼저 도포를 하고, 압을 주게 되면 상체가 앞쪽으로 밀리죠. 그러니까 이 락을 채워야 돼요. 락을 채울 때 이렇게 락을 채우셔도 되고, 이렇게. 그래서 이제 이런 식으로 슬라이딩을 해 주셔도 되고요. 그러니까 시술자가 피술자보다 체격이 월등하게 우월해야 됩니다. 만약에 그렇지 않고 어우 이게 산모가 너무 크고 그래요. 그렇게 되면 이 내회전 시킨 상태에서 상완을 고정하고 하세요. 이렇게. 그래서 이제 척추 기립근은 palpate이 안 되기 때문에 약간 이렇게 무브먼트를 줘서 이렇게 관절에 분절 운동을 해야지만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어깨를 감싸서 하셔도 되고, 그 다음에 내회전을 시킨 상태에서 상완을 잡고 하셔도 됩니다. 그러니까 자기 체형하고 상대 체형이 잘 맞는 걸 조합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기립근이 끝났으면 앞으로 내추럴 상태로 놓고요. 여기서 이제 이렇게 바깥쪽으로 전거근, 광배근 이렇게. 마찬가지로 여기서도 ASIS를 고정하고요. 여러분 등이 가려울 때 이렇게 엄마 손 같은 거 있잖아요. 그것만 해도 등이 굉장히 시원하죠. 보기에는 굉장히 약한 것 같지만 받는 사람 입장에서는 굉장히 시원합니다. 여기 근육하고 늑골하고, 이게 늑골이면 근육이 이렇게 있잖아요. 마찰을 시켜요. 늑골에. 마치 빨래판에 빨래하듯이, 그런 느낌으로 하면 조각조각. 기립근 쪽에는 워낙 이 척추를 단단하게 싸고 있는 구조물들이 많기 때문에 어느 정도 압은 주셔야 돼요.